경기도 광명 뉴타운에 위치한 트리우스 광명에 다녀왔습니다. 최근 계약금 오 퍼센트와 일천만 원 정액제로 계약 조건이 완화됐고 중도금 대출금리가 사 점 삼 퍼센트로 수도권 현장들이 대부분 오 퍼센트 이상인 것 감안하면 낮은 편입니다. 또 올해 시월 말부터는 전매 제한이 풀리면서 분양권 전매도 가능하고 삼천삼백사십사 세대 규모의 초대형 단지로 지역 랜드마크가 될 전망입니다. 아파트 현장만 보실 분은 이 분 십삼 초부터 있습니다. 광명은 위치상 서울과 바로 인접한 것이 장점으로 부각되면서 시장에서는 준서울로 불리며 관심이 높은 지역입니다. 현재 지하철 칠 호선 광명사거리역과 일 호선 개봉역을 사이로 트리우스 광명을 포함해 총 열한 곳의 뉴타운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총 백십사만 제곱미터의 개발 규모는 경기도 뉴타운 중 최대 규모를 자랑하며 사업이 완료되면 이만 오천 세대에 달하는 미니 신도시급 주거벨트가 형성될 전망입니다. 단지는 칠 호선 광명사거리역과 일 호선 개봉역을 도보로 쉽게 이용할 수 있고 광명초등학교와 광명북 중고등학교도 가깝습니다. 또 철산역 학원가가 차량 십 분 이내 거리에 있으며 광명사거리역 주변에는 광명시장과 롯데시네마 등 생활인프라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당장 지도상으로 봤을 때 개인적으로 트리우스 광명의 가장 큰 장점은 단지 바로 옆으로 흐르는 목감천 산책로와 도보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의 안양천변 환경입니다. 평상시에 직장 퇴근 후 가벼운 산책 또는 운동을 즐기거나 주말에 아이들과 집 근처 공원에서 편하게 쉴 수 있는 환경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지난해 설문조사 플랫폼 메타베이가 진행한 설문에서 가격 조건이 동일하다면 공원 등 녹지 공간이 갖춰진 곳을 선호한다는 응답이 삼십오 점 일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고 직방조사에서도 주거공간 중 쾌적성과 숲세권 등이 가장 중요하다는 답변이 삼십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또 삼천 세대를 넘어가는 초대형 단지 규모와 역세권 환경 등도 미래가치가 높은 아파트를 선택하는 데 중요한 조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통계상으로도 신규 분양 사업지 중 역세권에 청약통장이 가장 많이 몰리고 있으며 단지 세대수가 클수록 아파트값 상승률이 높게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이제 광명 뉴타운 현장에 거의 다 왔습니다. 현재 위치는 지하철 칠 호선 철산역 주변 학원가와 로데오 거리입니다. 철산역을 중심으로 양쪽에 다양한 학원과 병원, 은행과 음식점 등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철산역에서 광명사거리역까지는 지하철 이 분, 차량 삼 분 거리입니다. 광명사거리역 주변은 다양한 마트와 음식점, 영화관 등 번화가 거리가 형성되어 있고 팔 번 출구 방향으로 우회전하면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트리우스 광명입니다. 사업지는 광명 뉴타운 이 알 구역 정비사업 현장으로 대우와 롯데, 현대엔지니어링 등 일군 건설사들이 컨소시엄 형태로 시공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총 삼천삼백사십사 세대 중 전용 삼십육에서 백이 타입 칠백삼십 세대를 일반 분양했으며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후분양으로 올해 십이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 구성에서 특이한 점은 트리우스 광명의 전용 팔십사 타입이 많은 편입니다.
국평으로 불리는 전용 팔십사는 실수요와 투자자 모두 선호도가 가장 높은 주택형이지만 광명시에서는 신규로 공급되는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희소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단지는 백 퍼센트 지하주차장 설계로 지상에 차가 없는 공원형으로 구성됐고 조망과 채광 등에서 유리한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도 장점입니다. 또 대단지 아파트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인 조경과 커뮤니티도 잘 갖춰졌습니다. 생태연못과 산책로, 어린이 놀이터와 잔디광장 등이 조성될 예정이며 피트니스와 실내 골프클럽, 사우나와 라운지, 어린이집 등이 계획됐습니다. 트리우스 광명은 현재 일부 자녀 세대에 대한 계약금을 기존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최근에 분양한 광명 오알구역 계약금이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 일억 이천만 원 수준이지만 트리우스 광명은 오천오백만 원으로 초기자금 부담이 크게 완화됐습니다. 또 전세대 발코니 무상 확장 및 사 퍼센트 초반 중도금 금리와 목감천 조망 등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